여러분, 거룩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룩. 거룩의 근본적인 의미는 구별됨입니다. 구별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세계관도 다른 세상적 가치관과 구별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세계관을 우리는 거룩한 관점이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사는 그것이 곧 거룩한 삶을 사는 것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렇듯 거룩이 참 중요한 주제이긴 하지만 중요한 주제인 만큼 사실 또 오해하기 쉬운 주제도 거룩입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오해가 있다면 거룩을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매우 특별히 종교적으로 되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런 생각은 세상 속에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단절되는 폐단을 일으킵니다. 거룩은 구별이지 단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룩을 생각할 때 매우 종교적으로 특별하게 되는 것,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좀 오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이런 오해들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을 핵심 주제로 다루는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가지고 일상의 원리로서의 거룩을 함께 살펴보는 것은 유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룩의 성질은 우리가 읽었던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째, 거룩은요, 거룩함으로 초대받은 사람의 그 범위에 있어서 모든 사람임을 강조합니다. 거룩의 범위는 모든 사람입니다. 즉 거룩은 제사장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오늘날로 치면 거룩은 목사, 장로, 권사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새가족까지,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이 거룩입니다. 오늘 교회 처음 온 사람에게도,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처음 고백한 사람도 고백한 그 순간부터 요구되어지는 것이 거룩이라는 것이죠. 둘째로, 거룩은 그 거룩함이 드러나는 측면에 있어서도 모든 부분을 강조합니다.
첫째, 우리가 상, 삼 절 상반절에 보면 거룩은 부모와의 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우리는 이를 거룩의 사회적인 혹은 관계적인 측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뒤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둘째, 삼 절 하반절에 보면 거룩은 안식일 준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거룩의 경제적 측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안식일 준수는 제 지난번 설교 때 말씀드렸는데요. 안식일 준수는 창조와 구속을 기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신학적인 이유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은 안식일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토지를 쉬게 해야 되고 인간과, 인간과 동물의 노동력을 쉬게 해야 되고 휴식 등 경제 생활과 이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준수는 거룩의 경제적 측면과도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셋째로 사 절에 보면 거룩은 우상숭배를 금지하는 것과도 관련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거룩의 신학적인 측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사 절은요, 거룩의 사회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신학적인 그런 측면들이 집약되어 있고요. 동시에 그 각각의 항목들은 또 거룩의 여러 측면을 모두 담고 있는 항목입니다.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먼저 안식일 준수의 경우에 오늘날 주일 성수죠. 안식일 준수, 주일 성수의 경우 하나님의 창조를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을 기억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켜라 하고 주신 목적이었습니다. 이것이 거룩의 신학적인 측면입니다. 동시에 이 거룩의 사회적 측면, 경제적 측면까지 안식일 준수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창조, 구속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안식일에 창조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창조를 기억해야 됩니다. 아이, 처음 듣는 것 같으시면 기억하십시오. 벌써 몇 번 얘기했는데 우리는 안식일의 주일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창조입니다. 창조를 기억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또 약하든지 강하든지 뭐 세상적 관계로 치면 내가 직원이든지 사장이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동일한 인간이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창조물로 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예. 창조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아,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창조하셨지, 이것을 기억해야만 내 곁에 있는 사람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를 바로 알고 바로 사랑하고 바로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기 읽지는 않았지만 십구 장 십사 절 삼십이 절에도 보면요, 장애인, 노약자 같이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보라 라는 이 명령 바로 뒤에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경고가 이어서 나오는 것을 봅니다. 다시 말해 귀 먹은 자, 잘 안 들린다고 해서 저주하고, 그리고 앞이 안 보인다고 해서 장애물을 놓아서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레위기 십구 장 십사 절 삼십이 절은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너희가 거룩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너희가 사회적인 약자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을 돌보고 섬김으로 나 여호와를 경외하라. 왜냐하면 내가 그들을 지었고 지금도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안식일의 창조를 기억해야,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장애인도 노약자도 심지어 타국인, 이민 와서 살아가는 외국인 근로자들, 그 타국인들도 돌보고 섬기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안식일의 창조를 기억해야 우리는 그들 모두에게, 나 외에 모두에게 십일 절에서 십팔 절에 나오는 좋은 이웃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정직하고 약자를 착취하지 않고 정의를 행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이웃이 되는, 이, 이 되어주는 거룩의 사회적 측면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에, 안식일에 창조를 기억해야 합니다. 서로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옆에 앉아 계신 분, 뒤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분 맞습니까? 진짜 맞습니까? 예, 그러면 우리는 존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창조를 기억해야 됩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마다, 안식일을 지킬 때마다, 주일 성수할 때마다 창조를 기억하십시오. 둘째, 우리가 안식일에 주일 성수하면서 구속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이유도 간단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경제 행위가 신실해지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경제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사람과 동물과 기계의 그 노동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가 경제의 원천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이십구 절 읽진 않았지만 뒤에 이십구 절에 보면 딸을 창녀로 만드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세상 어느 부모가 자기 딸을 창녀로 만들겠습니까? 그러나 이방 신전에서 풍요를 비는 신전 창녀를 만드는 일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당시의 우상 숭배는 가나안 문화의 영향으로 경제적인 이유가 컸습니다. 우상 숭배 이퀄 경제적인 돈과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이라는 신이 비를 내리고요. 비는 농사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바알 신이 비를 내리고 아세라 신이, 땅의 신이 농사가 잘 되어 열매 맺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농사를 잘 지으려면 어떤 신의 도움이 필요합니까? 바알과 아세라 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가나안에 살던 이방 민족들의 생각은 그러했습니다. 따라서 바알 신이 비를 내리고 아세라 신이 농사가 잘 된다고 그렇게 믿고 그런 경제적인 이유로 바알과 아세라를 그들은 숭배했는데요. 그 우상 숭배의 과정 중에, 그 제사 과정 중에 신전 창녀들과의 혼잡한 성관계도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딸을 신전 창기로 보내는 것은 결국 물질과 관계됩니다. 풍요와 관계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문화인 우상숭배, 그것을 금하신 것은 하나님만이 참신이다라는 이 거룩의 신학적 측면을 강조할 뿐 아니라, 두 번째, 농사가 잘 되게 하는 것은 바알신, 아세라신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진정한 경제적 공급자이고 우리 삶의 구원자다, 그것을 기억하라 하는 거룩의 경제적 측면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물질 때문에, 풍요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창녀로 만드는 것을 금한 거룩의 사회적 측면도 동시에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 딸을 창녀로 만들지 말라라는 말씀과 곧바로 이어서 주는 계명이 안식일을 지키고 성소를 귀히 여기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안식일 준수는 경제적인 것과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경제적 공급자, 우리 삶의 구원자임을 기억해야 우리는 경제 행위에 있어서 이렇게 해야 잘 살아 하는 세상의 문화와 가치를 따르지 않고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따르는 신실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안식일을 준수하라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을 기억하라라는 말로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을 기억함으로 결국 이 거룩의 사회적인, 즉 관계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그리고 신학적인 측면을 모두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딱 주일날 만사를 제쳐두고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하는 것, 주일 성수하는 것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의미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참으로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동시에 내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도 되고, 그리고 더불어서 어, 사회적인 측면, 하나님이 모두를 만드셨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면서 관계를 돌아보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 힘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일을 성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일 성수를 해야 인간관계도 회복되고, 주일 성수를 해야 경제적 개념도 바로 세워지고, 주일 성수를 해야 우리는 또 하나님만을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또한 부모를 경외하라, 부모를 경외하라는 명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은 공경해야 합니까? 경외해야 합니까? 공경해야 합니까?
부모님은 공경해야 합니까? 경외해야 합니까? 아리까리합니까? 공경해야 합니까? 예. 출애굽기 이십 장, 우리는 지금 레위기 십구 장을 읽었잖아요. 출애굽기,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십계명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는 분명히 공경하라, 카바드라는 단어를 씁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런데 오늘 레위기 십구 장에서는요, 부모를 경외하라, 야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성경에서 경외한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에게만 붙이는 표현입니다. 경외라는 표현은. 그런데 지금 레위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이 계명을 주실 때에 부모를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인 즉슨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의미가 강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 공경은 단순히 거룩의 사회적인 관계적 측면뿐만 아니라 어, 당연히 내가 인간된 도리로 부모님 잘 공경해야지, 그런 관계적 측면뿐 아니라 부모 공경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된다라는 거룩의 신학적인 측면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를 공경하면 어떻게 한다고 약속되어 있습니까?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되어 있기에 부모 공경은 거룩의 경제적 측면도 담고 있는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이 모든 사람, 모든 부분에 적용되어야 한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레위기 십구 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사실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지금 기록된 명령들의 순서, 그 순서가 사실 의미심장합니다. 첫째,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사 절 우리 읽은 말씀에 보면 그 순서가 어떻게, 계명이 어떤 순서로 되어 있냐면 부모 공경, 안식일 준수, 우상숭배 금지, 이런 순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십 계명으로 따지면 오 계명, 사 계명, 이 계명의 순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이 십 계명을 주실 때 그 순서와 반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심지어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그 부모를 언급하는 것도요, 반대입니다. 한글 성경은 십 계명을 주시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번역했고요. 또 레위기 십구 장에서도 부모를 경외하라, 다 부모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은 다릅니다.
원문을 보면 레위기 십구 장은, 오늘 읽었던 레위기 십구 장은 어머니가 먼저 언급됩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은 어머니와 아버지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출애굽기 이십 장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원저자이신 하나님의 의도가 느껴지십니까? 왜 하나님은 거룩이라는 핵심 주제를 다루는 이 레위기 십구 장을 십계명의 그 순서에 반대되게 기록하셨을까요? 그것은요, 거룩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순서상 앞에 있는 계명이 더 큰 계명이 아니라 모든 계명이 동일한 무게를 지닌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요, 앞에 있는 계명이 더 크다 생각해요. 일 번이 좋지 이 번은 일 번보다 못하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십계명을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줬는데 이 거룩을 강조하는 이 레위기 십구 장에서도 똑같은 순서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가장 먼저 나오는 우상숭배 금지나 하나님을 섬기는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거에 한번 목숨 걸어요. 다른 거는 좀 무시해버린 경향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과 출애굽기에서 저 십계명에서 준 그 순서와 반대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조점은 계명 하나하나가, 십계명을 떠나서 말씀을 통해 주신 모든 계명 하나하나가 동일한 무게를 가질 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 일상과 관련된 사회적이고 경제적 측면이 신학적 측면만큼이나 중요하다. 결코 신학적 측면보다 못하지 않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일상, 우리의 일상을 총체적인 거룩으로 초대하는 초대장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이 절, 삼 절, 사 절 그 각각의 구절들은 삼 절, 사 절의 각각의 그 항목들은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문장으로 끝이 나고 있고요. 또 그 나머지 레위기 그 나머지 부분에도 보면 항상 말씀을 주신 끝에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동일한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때마다 거룩의 총체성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 모든 부분에 하나님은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틈틈이 강조하기 위해서 계명을 주실 때마다 그 끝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을 덧붙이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 세계관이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한 성경적인 통찰을 제공하듯이 거룩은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영역의 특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레위기 십구 장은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실 때, 그래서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또 누구와 관계하든지 그것은 우리가 성도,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격으로 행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해야 한다. 세상과 같지 않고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매사에 거룩한 열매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빛의 열매로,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옥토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믿지 않는 가족들 대할 때, 또 직장 가서 동료들을 대할 때, 거래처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조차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도 아끼고 사랑하셨으면 좋겠고 늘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